오늘은 우리가 너무 익숙해져서 오히려 무뎌질 수도 있는 혼자만의 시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사람은 누구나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하죠. 복잡한 관계에서 잠시 물러나 숨을 고르기도 하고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조용히 나를 들여다보기도 하니까요. 그런데요, 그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말수가 줄고 마음의 온도도 조금씩 식어가는 걸 느낄 때가 있어요. 꼭 외롭다기보단 그저 말할 상대가 줄어들고 그에 따라 표현도 사라지고 결국 내 마음속 이야기마저 닫혀버리는 순간들 말이죠. 이 오디오북에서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그 안에서 지켜야 할 것들은 무엇인지, 그리고 다시 말과 마음을 회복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지혜들을 10개의 이야기로 풀어드릴게요. 지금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길다고 느껴지셨다면, 혹은 누군가와의 거리감이 자꾸 생겨나고 있다고 느껴지셨다면 이 이야기가 조용한 위로가 되어드릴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럼 지금부터 말수가 줄어드는 그 고요한 시간 속으로 조심스레 걸어가 보겠습니다. 첫째, 조용함이 길어지면 마음의 소리도 작아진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처음엔 조용함이 오히려 반가울 때가 있어요. 어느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고 오롯이 나만의 공간과 시간을 가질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 조용함이 하루, 이틀, 일주일, 점점 길어지면 어느 순간부터는 나도 모르게 말수가 줄어들고 있구나 싶은 때가 찾아와요. 마치 내 마음이 더 이상 밖으로 표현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예를 들면 누군가에게 먼저 연락하는 일이 뜸해지고 카페에 가도 주문 외엔 말을 안 하게 되고 거울 속 나와 대화하는 일조차 줄어든 거예요. 그럴 때 필요한 건 억지로 시끄럽게 만들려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눌려있던 감정들을 가볍게 말로 꺼내보는 거예요. 혼잣말도 괜찮고 일기를 써도 좋아요. 나의 소리를 되찾는 가장 부드러운 시작은 작은 말걸기입니다. 둘째, 말이 줄면 생각도 무뎌진다. 생각은 말과 연결돼 있어요. 소리 내어 말할 기회가 줄어들면 생각도 점점 뭉뚱그려지고 더 이상 명확한 언어로 정리되지 않게 되죠. 그냥 막연히 마음 한구석에 덩어리로만 쌓여가는 거예요. 이를테면 오늘 하루도 괜찮았는데 딱히 정리된 말이 안 떠오르고 무엇을 느꼈는지도 흐릿하게 지나가고 다음 날엔 어제 무슨 생각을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이럴 땐 누군가와 대화하지 않아도 좋아요. 생각을 소리내어 정리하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 나는 지금 어떤 기분이지? 라고 스스로에게 묻고, 그래, 나 오늘 좀 외로웠구나 하고 대답해보는 거죠. 이 작은 대화가 내 사고를 또렷하게 만들어줘요. 셋째, 혼자 있는 시간이 길수록 표현은 더 중요해진다. 사람은 표현하며 존재감을 느끼는 존재예요. 그런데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표현이 줄어들고 표현이 줄어들면 존재감마저 흐려지게 되죠. 내가 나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보면 사진을 찍어도 누군가에게 보여주지 않게 되고 예쁜 글귀를 봐도 혼자만 저장해두고 마음속 감정도 굳이 털어놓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럴수록 오히려 작은 표현이 더 절실해져요. 오늘 느낀 감정을 간단히 메모하거나 SNS에 사진 한 짧은 글귀 하나만 남겨도 괜찮아요.
나 이렇게 살아있어 라는 신호를 나 자신에게 보내는 거니까요. 넷째, 대화가 줄면 감정도 무뎌진다. 말이 줄면 신기하게도 감정 표현도 줄어들어요. 좋은 일이 있어도 아, 기쁘다는 말 대신 조용히 웃고 넘기고, 슬픈 일이 있어도 속상해라는 말보다 그냥 참고 마는 거죠. 그러다 보면 기쁨은 줄어들고 슬픔은 쌓이기만 해요. 이를테면 기쁜 소식을 들어도 함께 기뻐해줄 사람을 떠올리기보다 혼잣말로 넘기게 되고, 울고 싶어도 울 수 없을 만큼 감정이 둔해지고 누가 위로를 해줘도 괜찮아요라는 말로만 응대하게 되죠. 이럴 때는 억지로 감정을 끌어내는 게 아니라 작은 감정 하나라도 흘려보내는 연습이 필요해요. 혼잣말이라도 오늘 조금 외로웠다라고 말해보는 것. 그것만으로도 마음은 제법 가벼워집니다. 다섯째, 말하지 않으면 오해도 커진다. 사람들은 내면을 들여다볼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괜찮은가 보다라고 생각해버려요. 사실은 괜찮지 않아도 겉으로 드러나지 않으면 다들 지나치게 되죠. 그래서 더 말이 필요해요. 예를 들면 친구에게 섭섭했던 일이 있었는데 말하지 못하고 사이가 멀어졌고, 가족에게 힘들다고 말하지 못해 오히려 냉담하게 보였고, 회사에서도 속상한 일이 있어도 말 안 하고 혼자 끙끙 앓게 되죠. 오해는 침묵 속에서 자라고 진심은 말로 전해져요. 내가 어떤 상태인지 어떤 감정인지 한마디씩이라도 꺼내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게 관계를 지키는 가장 따뜻한 방법이에요. 여섯째, 혼자 있는 습관은 편하지만 외로움은 조용히 스며든다. 혼자 있는 게 편해지는 순간이 있죠. 누구와도 부딪히지 않고 내 방식대로 시간을 쓸 수 있어서요. 그런데 그 편함 속에 외로움은 조용히 눈치 못 채게 스며듭니다. 그걸 깨닫는 순간은 늘 느닷없이 찾아와요. 예를 들어보면 즐겨 듣던 음악이 갑자기 너무 쓸쓸하게 느껴지고, 창밖을 보다가 문득 눈물이 맺히고, TV를 틀어놓고 있는데도 텅 빈 집이 더 고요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편안함과 외로움은 종이 한 장 차이예요. 혼자 있는 시간에도 내 마음을 두드릴 수 있는 따뜻한 연결이 필요해요. 책 한 줄, 음악 한 곡, 짧은 메시지 하나라도 마음이 다치지 않도록 연결고리를 만들어주세요. 일곱째, 고요 속에서 스스로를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고요한 시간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건 참 좋은 일이지만 그 고요함이 너무 길어지면 오히려 내가 누구인지 잊어버리는 느낌이 들어요. 나는 어떤 사람이었지 하고 문득 멍해질 때가 생기죠. 예를 들면 내가 좋아하던 취미가 뭐였는지 가물가물해지고, 가장 최근에 웃었던 순간이 언제였는지 기억이 나지 않고, 내 목소리가 이렇게 낮고 조용했나 싶은 순간도 생겨요. 그럴 때 필요한 건 나를 다시 불러내는 행동이에요. 내가 좋아했던 노래를 틀어보고 예전에 자주 가던 카페를 찾아가고 스스로에게 말을 걸어주는 거죠. 그래, 나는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지 하고요.
여덟째, 말은 관계의 숨결이다. 사람과 사람 사이를 잇는 건 말이에요. 그 말이 줄어들면 관계도 점점 말라가요. 아무 말 없이 오래가는 관계는 생각보다 흔치 않아요. 그래서 괜찮아, 오늘 어땠어? 같은 한마디가 소중하죠. 이를테면 좋아하는 친구와 연락이 끊어진 지 오래되었고 가족에게 안부 인사를 마지막으로 건넨 게 언제인지 가물가물하고 마음속에만 담아둔 말들이 쌓여 무거워진 거죠. 가벼운 말 한마디가 큰 다리가 돼요. 누구에게든 가볍게라도 한번 말을 걸어보세요. 말할 사람이 있다는 것이 나를 지탱해주는 힘이 돼요. 아홉째, 말하지 않으면 나의 마음도 내게서 멀어진다. 말은 단지 타인에게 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자기 자신에게도 말해야 해요. 나는 지금 이런 상태야 라고 정리해주는 건 마음을 지키는 방법이기도 하니까요. 예를 들면 내 감정이 뭔지도 모르게 둔해지고 속상한데 왜 그런지 모르겠고 무기력한 하루가 반복되는데 원인을 찾기 어려운 거예요. 자기 자신에게라도 명확하게 말해줘야 해요. 오늘 많이 힘들었지. 그래도 수고했어 하고 그 말 한 줄이 마음에 닿을 수 있어요. 열째, 혼자 있어도 혼자가 아닌 마음을 만드는 법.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진다고 해서 진짜 혼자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 안에서도 연결을 만들 수 있고 따뜻함을 지킬 수 있어요. 문제는 외로움이 아니라 단절된다는 감정이에요. 예를 들어보면 혼자 밥을 먹으면서도 누군가가 떠올라, 혼자 여행을 가서도 친구에게 엽서를 썼고 혼자 있는 집에서 따뜻한 글귀를 읽으며 눈물이 났어요. 그건 혼자 있으면서도 연결되어 있다는 증거예요. 혼자 있는 시간을 단절이 아닌 회복의 시간으로 바꾸세요. 그 안에서 스스로와 대화하고 마음을 다독일 수 있다면 그건 가장 깊은 연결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때로 축복이기도 해요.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조용히 나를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니까요. 하지만 그 시간이 너무 길어지고 그 안에서 말마저 줄어들게 되면 조용한 고요가 어느새 고독이 되고 평온함이 외로움으로 바뀌기도 하죠. 오늘 함께 나눈 10가지 이야기는 그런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나를 지키고 마음을 표현하고 다시 세상과 부드럽게 연결될 수 있는 작은 실마리였습니다. 말이 줄어든다는 건 내 마음이 잠시 움츠러들었다는 신호일지도 몰라요. 그럴수록 더 조용히, 더 다정하게 나 자신에게 말을 걸어줘야 해요. 괜찮아. 내 마음 내가 듣고 있어 라고. 마음이 닫히는 순간에도 말 한마디는 문을 열 수 있는 열쇠가 됩니다. 그 말이 꼭 누군가를 향하지 않아도 좋아요. 먼저 나 자신을 향해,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에게 가닿을 수 있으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위로받고 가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조용한 위로가 당신의 하루 끝에 닿기를 바랍니다.